안녕하세요, 다육또바입니다. 멸치 무침 해보려고 이렇게 또 멸치를 굽고 있어요. 맛있다고 남편이 또 만들어 달라네요. <laughs> 저는 멸치를 한 박스씩 사다가 이렇게 두 박스 샀어요. 이번에 조금 이거보다 작은 멸치하고 이거 굵은 멸치하고 사가지고 머리똥 빼가지고 이렇게 냉동실에도 보관해 놓고 자주 우리 자주 해 먹어요. 멸치를. 어렸을 때부터 멸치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제가 뼈가 튼튼해요. 아직까지 무릎이 안 아프거든요. 이 멸치 때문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아주 바싹 볶아주세요. 이렇게 구워주면은 멸치가 딱딱해지거든요. 고소하면서. 이렇게 볶다 보면은 은빛, 은빛으로 아주 진하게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 그리고 씹으면 아주 바삭바삭해요. 그럴 때까지 이렇게 볶아주는 거예요. 그래 비린내가 싹 빠져나가고 끝까지 다 먹을 때까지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바짝 볶아주면 너무 맛있거든요. 비리지도 않고. 이게 여수 멸치인데 <clears throat> 멸치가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다 볶았어요. 이렇게 해놓고 멸치를 옮겨 이렇게 부어놓고 딴 데다가 자, 여기다가
주식으로 하는 대한민국. 게다가 한국인의 소울푸드라고 할 수 있는 각종
물을 좀 받아왔어요. 청양고추도 사다가 항상 이렇게 썰어서 냉동실에 넣어놓거든요. 청양고추하고 대파를 미리 이렇게 물에다 넣고
실제로 여성의 당뇨 유병률을 보면 오십 대 이후 급격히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을 먼저 이렇게 부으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점심시간.
집간장 하나,
정자 씨가 식사 준비를 합니다.
둘 정도
입맛이 없어
이렇게 하고,
억지로라도 점심을 챙기는 그녀. 언제부턴가 정자 씨에게 밥은 황제밥이었는데요.
매콤하고 맛있어요 아주. <clears throat> 청양 고춧가루를 이만큼 넣을 거예요.
먹기 위해서
그 다음에 설탕,
계속되면서 당뇨 합병증을 막기 위한 약까지 복용 중인 건데요.
설탕 한 스푼 넣고, 고추장, 제가 담은 찹쌀고추장이에요. 찹쌀하고 보리하고 섞은 고추장. 이 년 된 고추장이네요. 올해 또 담아야 돼요. 이렇게. 그다음에 물엿 한 두 스푼 정도. 어, 떡볶이 냄새가 나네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참기름 넣을 거예요. 참기름, 기름 다른 거 하나도 안 넣고 참기름만 넣을 거예요. 이렇게 좀 많이. 그러면 청양고추가 매운맛이 여기서 빠져가지고 청양고추 그렇게 그다지 막 맵지 않게 맛있게 맵거든요. 음, 맛있어요. 음, 좋아. 국물이 조금 달궈질 때까지 이렇게 볶아주세요. 올리브도 좀 넣을게요. 올리브 조금만 넣어주세요.
여기다가 소주를 조금 넣을게요. 소주를 넣으면 비린맛도 안 나고 좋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후추, 여기다가 이제 멸치를 넣고 이렇게 볶으면 되는 거예요. 불 좀 줄이고, 아, 매콤한 냄새. 이렇게 졸이면 국물이 싹 빨아당기죠? 그래서 다시 바짝 이렇게 볶아주면 바삭바삭하니 너무 맛있어요. <coughs> 아우 매워. 죄송합니다. 매워가지고 감기가 뚝 날아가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제가 또 한 가지 비법이 있어요. 초고추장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초고추장을 넣어주면 맛이 몇 배는 맛있답니다. 아주 맛있어요. 상큼하고. 요게 빠지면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자, 마늘. 그래서 잘 볶아주세요. 이렇게. 마늘은 바싹 안 익혀, 안 익혀야 맛있어요. 같이 씹어 먹을 때 마늘 향기, 매콤한 맛이 나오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그리고도 여기다가 <clears throat> 빤 마늘도 좀 넣을 거예요. 그래야 맛이 더 두 배가 되니까.
아이들 뭐 키워놔 보니까 아이들하고 남편하고 가져갔더니 뭐
됐어요. 끝났어요. 그리고 마무리 깨소금.
가족들을 싱가시키고 몰래 핸드폰 사업을 꿈꿨던 소녀. 남편과의 사별로 우울증을
음, 맛있게 됐어요. 생선 조리는 것보다 더 맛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먹으면 밑반찬으로 물 말아서 먹어도 좋고 아주 어? 맛있게 쌀밥, 햅쌀밥 해서 따끈따끈한 밥에다 먹어도 맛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또 음식을 한번 멸치
그러니까는
볶음조리 미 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그보다 더 많은 노력을 해서.